위안부 권순자. 돌아보고 싶지 않구나. 생각하고 싶지도 않구나. 그래도 악몽은 발뒤꿈치 들고 어둠보다 재빨리 와서 잠을 방해하는구나. 전쟁은 공포스러웠어. 밤은 더 무서웠어. 달이 피를 흘리는 걸 보았니? 달빛이 핏줄기로 쏟아지는 것을 본 적 있니? 나의 달은 낮이고 밤이고 피를 흘렸어. 눈물 대신 피가 흘렀고 콧물 대신 피가 흘렀어. 아랫도리도 피가 흘렀어. 소리친다고? 소리치면 누가 와서 말려줄 수 있어? 엄마는 너무 멀리 있고 나의 나라는 이름조차 빼앗겨 내가 어디서 죽어가는지도 몰랐어. 전쟁 괴물들만 득실거렸어. 발목이 수십, 수백 명의 감시줄에 걸려 그 욕된 막사를 도망치지 못했어. 전쟁이 끝나도 머릿속이 지워지지 않았어.